주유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에스오일 셀프 주유소고요. 우선 주유구를 열어야겠죠? 열어놓으면은 뭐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열어놓기만 해줍니다. 그리고 정전기 패드 한번 터치해주고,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저는 신용카드로 할게요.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 주세요.
휘발유,
우연 휘발유를 숫자를 입력하고 일시불 또는 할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가득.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카드를
다음에 신용카드를 넣어주고요. 뚜껑을 열고 노란색이 휘발유예요. 음, 주유가 되고 있죠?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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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넣어도 되고 양을 보면서 천천히 주유를 해줍니다. 점점 차오르고 있죠? 울프가 탱크가 작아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가요. 지금 거의 다 넣었는데 차와가지고 탱크에 안 묻게 조심히 빼줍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걸어주세요.
연료 지불 사단 세팅된 금액과 실주유 금액이 틀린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그럼 이렇게 알아서 카드가 취소가 되고 제가 넣은 금액만 승인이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머니에 잡아당기
주유 닫고 키 온을 해주면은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주유를 하면 돼요. 아주 쉽죠? 울프가 탱크가 작다 보니까 저는 맨날 항상 만 원 미만으로 넣는 것 같아요. 만 원 이상 들어갈 일이 진짜 여기 완전 앵꼬 아닌 이상 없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